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지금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 빛가람 에스알에프 열병합 발전소 해결 방안에 대한 민주당의 입장이라고 하는 어, 나주시 유력 정치인 신정훈 지역위원장님께서 어, 의견을 에, 인터넷상에서 고지한 내용입니다. 한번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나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빛가람 주민 여러분, 에스알에프 어, 열병합 발전소 해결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거버넌스 활동이 어려운 고비를 넘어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지난 십칠 일 회의에서 지역 주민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혔던 환경영향조사 기간을 단축하고 주민 수용성 조사 범위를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의 법정리 동으로 한정하여 실시한다는 전향적인 합의를 도출해냈다고 합니다. 우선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인내와 양보를 통해 한걸음 진전된 합의안을 이끌어내신 주민대표와 나주시, 한남과 정부 당국 노력에 감사드리며 주민과 지역사회가 대승적 관점에서 최종적 합의에 동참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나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빛가람 주민 여러분, 저와 민주당은 주민의 건강과 안전 그리고 환경을 가장 중요한 원칙을, 원칙으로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에스알에프 열병합 발전소를 합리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법적 근거와 절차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해왔습니다. 이유하를 막론하고 견해 차이에서 비롯된 저와 민주당의 선의가 민주당에 대한 불신과 그간의 분란을 초래해야 했다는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견해 차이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역 주민이 제안하는 시작된 거버넌스의 활동에 대해서는 매우 의미 있게 지켜보았으며 거버넌스의 이번 합의사항은 열병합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새로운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선 환경영향조사와 함께 주민 수용성 조사를 통해서 가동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이번 합의는 최소한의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면서도 본질적으로는 주민들의 선택권을 존중하는 고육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또한 정부의, 정부와 한남, 전남도가 참여한 합의안은 예상되는 매몰 비용과 추가적 비용에 대해서도 참여기관이 함께 풀어나가겠다는 의지와 근거가 될 것입니다. 이에 저와 민주당 지역위원회는 거버넌스 합의야말로 빛가람 열병합 발전의 문제를 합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하며 이러한 합의가 주민들의 동의를 받아 최종적으로 확정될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저와 민주당 지역위원회는 거버넌스의 최종적 합의 결과를 존중할 것이며 주민들의 뜻에 따라 최선의 에너지 대책이 선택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중앙정부와 적극적 소통을 통해 에스알에프 정책의 전환으로 인한 매몰 비용 등 지역의 재정적 부담과 책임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빛가람 열병합 문제를 둘러싼 그동안의 갈등과 불신을 해소하고 주민 모두가 안심하고 살기 좋은 빛가람을 만드는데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거버넌스 합의가 지역 주민들의 동의를 통해 최종적인 합의를 이루어내고 열병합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 이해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 더불어민주당 나주 화순 지역위원회 위원장 신정훈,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어, 여기는 지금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관련돼서 어, 어, 회원분이 올려준 내용이고요. 밑에 댓글을 읽어보자면은 뭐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님께서는 어, 이제와 밥숟가락 얹어보시겠다. 본인은 싼똥 아닌가. 주민 소환 가자. 어, 본인이 해결해야지. 어, 이제 총선 관리에 들어가시는지. 신정훈 총선 백 퍼센트 나오죠. 지역위원장인데 마침 송군주는 다른 당이니 신정훈 국회의원 출마한다고 알고 있어요. 이 정도 뭐, 어, 나와져 있네요. 지금 현재 에, 이것 말고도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어, 에, 시의원이신 어, 지차남, 뭐 박소준, 뭐 임채수 뭐, 어, 분께서 어, 출마 전에는 에스알에프 반대 운동에 적극 참여하겠다고 해놓고 어, 당선되고 나서는 에스알에프 찬성 쪽으로 가동하자는 쪽으로 이렇게 활동하시는 발언을 많이 하셔서 빛가람 혁신도시의 주민분들이, 시민분들이 너무나 화가 나 있어서 주민 소환 운동을 벌일 예정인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이번 기회에 나서서 시민의 의사를 표현해 주셔서 모두 소환 조치 처리해서 우리의 주민, 빛가람 혁신도시의 주민들의 의사를 확실하게 보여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쓰레기 연료를 마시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내 자녀에게 어떻게 그 쓰레기를 마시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저도 계속 폐질환이거나 어, 감기 이런 것에 계속 증상이 있는데 이게 그 하루에 사백사십사 톤 틀어댄다고 하면 어, 이게 건강상의 문제가 너무 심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시민의 의사를 저버린 이 세 분의 정치인들은 모조리 송환시켜서 어, 시의원 자격을 박탈시키는데 많은 시민께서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